지금 오버워치 실험 모드에 솔저 76가 지금 상향을 먹었거든요. 산탄 범위가 제거되고 그리고 무기 반동이 추가가 됐고 탄창 크기가 아니라 탄창 수 아닌가? 아무튼 제가 알기로는 탄창 수가 25에서 30으로 증가했다고 들었어요. 이게 진짜 총알만 25발에서 30발로 이렇게 증가해줘도 지속적인 딜량이 엄청 좋아지기 때문에 한번 제가 솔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반동 한번 잡아봐야겠다. 반동 안 잡고 쏴볼게요, 여러분. 이게 약간 살짝 좌우 반동이 살짝 진짜 미세하게 있긴 해요. 근데 이 정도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 반동이. 서든처럼 약간 그냥 상탄 이렇게 좀 아래로만 잡아주면은 일자로 쏠 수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30발. 이 솔저의 30발을 다 헤드로 맞췄을 경우에 1200딜. 와, 탱커도 녹이겠는데 한탄창에. 그러면? 이 워크샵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좀 이동속도가 빠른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봐봐, 한탄창에 녹잖아. 다 맞추면은 30발 안에 호그가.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맥크리보다 더 좋아. 반동 잡기도 존나 쉽고. 이거 맥크리 상향 좀 시켜줘야겠다. 이제 맥크리보단 솔저 쓰겠는데? 근데 이게 그렇게 사기는 아니라고 봐요. 왜냐면은 그 애쉬나 위도우가 쟤네가 순간순간 딜이 훨씬 세가지고 애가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 하는 동안에 애쉬가 이제 무빙 치면서 탕탕 솔저 헤드 맞추면은 걔네가 좀 더 유리할 것 같긴 해. 한탄창이 안 나는 경우가 많았어. 근데 이제는 30발로 이렇게 한탄창을 좀 낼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주지 않았나. 이렇게 스크린방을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제가 솔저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할리우드 같은 경우에도 2층이 많고 고지대를 잡을 수 있는 자리가 많기 때문에 솔저에게도 좀 좋은 맵이거든요. <laughs> 한탄창에 녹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딜이 올라간 게 아니에요. 총알이 많아진 겁니다, 여러분. 이걸 살려? 오케이. 야, 솔저 재밌어졌다. 확실히. 얘 반동 생기고.
쓸데없네.
솔저 컷!
나 아파.
야, 케어미!
비둘기야 먹자.
우!
디바 디바 디바.
우! 개꿀잼! 디바!
나 힐 줘. 야, 메르시 힐 줘.
오, 개쎄. <laughs>
나이스.
졸라쎄 졸라쎄. 근데 여러분 확실히 솔저가 재밌어졌어요.
밀었네? 형 딜해 딜해. 호빵 깔아줄게. 딜해.
아, 오케이.
아 녹았어 오지마.
컷 컷 컷. 뚫리지는 말자 우리. 까비. 그냥 총알이 많아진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5발 많아서. 나이스!
어 뭐야?
뭐야, 너 궁 왜 켰냐?
아야 디오그 라이나 디오그.
확실히 탄창이 많아.
망치 들러봐.
확실히 탄창이 많아. 이렇게 난사해 그냥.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우 예. 뒷솔져. 뒷솔져.
와, 공버프 달고 쓰니까 진짜 너무 세잖아.
솔져 봤어. 솔져 봤어.
뭔데? 어서! 어차피 지금 매젠도 쓰니까 진짜 솔저 나올 법한데?
안녕하세요.
아, 까비! 안 쫄아, 안 쫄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까비! 안 까비! 솔저 컷! 수고 수고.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솔저 76 탄창수랑 산탄 범위, 그 탄퍼짐 제거해준 거 한번 제가 체험을 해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빨리 넘어왔으면 좋겠어요. 약간 쏘는 맛도 있고 그 손맛이라는 게 있잖아요. 손맛. 반동을 잡는 손맛도 있고, 그리고 일단 탄창이 많아져서 한 탄창 내기가 굉장히 쉬워졌어요. 약간 자리야 같은 것도 에임만 좋으면은 한 탄창 낼 수 있어요, 여러분. 이 패치가 빨리 넘어와가지고 솔저도 약간 경쟁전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픽이 됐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